자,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추수 때 알곡과 쭉정이. 어느 때요? 추수 때. 뭐과 뭐요? 알곡과 쭉정이. 여러분들 그 들판에 가본 적 있죠? 들판에 가면 논도 있고 밭도 있고 이러는데 논에 가면 추수 때가 되어지면 봄에 뭘 심죠? 논에다가 모를 심거든요. 벼가 되어질 수 있는 모를 심어 놓으면 그 모가 자라서 나중에 이렇게 되어져요. 벼죠? 어, 맞아요. 이게 벼예요. 벼. 이게 어디서 자란다고요? 논에서 자라요. 논에. 이게 무슨, 이게 쌀나무죠? 아니죠. 나무가 아니고 이건 벼라고 해요. 벼. 근데 이게 이제 보면 알곡도 있고 무엇도 있다고요? 쭉정이. 근데 모양은 어때요? 둘이? 모양 어때요? 똑같죠? 어, 모양이 똑같아요. 근데 차이점이 뭘까요? 우, 이거, 이건 알곡. 이쪽은 알곡. 이쪽은 쭉정이. 차이가 뭘까요? 뭘까? 알곡과 쭉정이. 잘 모르겠죠? 자, 한번 만져볼까요? 알곡하고 쭉정이. 하준이 한번 만져봐. 알곡하고 쭉정이가 뭐가 다른? 이건 알곡이야. 자, 만지고 전도사님 다시 줘야 됩니다. 자, 쭉정이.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쭉정이 한번 만져보세요. 어. 다른 것 같죠? 자, 어떻게 다를까? 알맹이와 쭉쟁이가. 자, 알맹이는 까고 있어요. 자, 까고 있으니, 자, 까니까 뭐가 나왔어요? 쌀 나왔죠? 그럼 쭉정이를 전도사님이 까보면 쭉정이 속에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찹쌀? 우와, 찹쌀.
쌀? 자, 쭉, 저 친구는 찹쌀, 이 속에 찹쌀이 들어있다 그리고 쌀이 들어있다. 한번 만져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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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알곡은 쌀이 들어있는데 까니까 이렇게 쌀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쭉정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쌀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게 알곡과 쭉정이의 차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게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근데 알곡은 이 속에 쌀이 들어있기 때문에 단단해요. 단단. 자, 그래서 추수 때, 그쵸? 논에 추수 때가 되어지니까 이걸 이제 낫으로, 지금은 기계로 가지고 비거든요. 벼고 나면 이렇게, 벼고 나면 이렇게 알곡과 쭉쟁이가 있는데 알곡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알곡은 어떻게 되어지는지 암송 구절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암송 구절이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다 찾았죠? 우리 같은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자, 손에, 손에 키는 여러분들 그 만화나, 만화나 혹시 그 잡지나 아니면 만화책에서 봤을 거예요. 이게, 이게 키거든요. 키. 뭐냐면 그 만화책이나 이렇게 동화책에 보면 어떤 아이가 이불에다가 오줌을 싸는 거예요. 이불에다가 오줌을 싸는데 딱 한 번만 싸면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실수니까 하고 넘어가겠죠. 근데 이게 자주 하는 거예요. 자주. 뭐 일주일에 두 번도 하고 세 번도 하면 엄마가 가만 두겠어요? 안 두겠어요? 안 두겠죠. 자, 이 친구 이 잘못된, 잘못된 습관을 고쳐줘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야, 너 있잖아, 이 키를 딱 쓰고, 아이가 작으니까 쓰여지겠죠. 그것을 쓰고 옆집에 가서 소금으로 가지고 얻어와라. 뭘 얻어오라고요? 소금. 어, 그때는 소금도 귀했기 때문에 가서 소금 얻어가지고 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이걸 탁 쓰고 나타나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맞아, 저 친구 오줌 쌌네. 근데 있잖아, 어른들은 웃으면서 아, 저 친구가 오줌을 쌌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데 그 집에 갔더니 마침 같은 반 친구가 있었어. 그럼 어떡하겠어, 그 친구가. 막 그 친구가 좀 생각이 있는 친구 같으면 아, 친구가 오줌을 쌌구나 이렇게 넘어가겠죠. 근데 우리 화평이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화평이 같으면 화평이 같으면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고 넘어갈 것 같아. 근데 그렇지 못하는 친구는 얼라리 꼴라리 오줌 쌌다네, 소금 얻으러 왔다네 이렇게 놀리겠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어, 전도사님이 몇 년 전에 해운대에서 어떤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됐는데도 이걸 하는 거야. 어, 초등학교 여학생이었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여학생이었는데 어, 지도를 자꾸 그리는 거야. 그래서 부끄러움 당하고 이러면 혹시 곤쳐질 수 있을까 해가지고 옛날에 어른들이 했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에다가 아까 알곡하고 알곡하고 쭉정이하고 딱 놓고 이렇게 이걸 채를 친다 그러거든요. 이걸 치면 어떻게 될까? 보세요. 더 쉽게 이게가 있는데 이게 돌멩이하고 금이 있어요. 금 가루. 금 가루를 가지고 흔들면 뭐가 남, 뭐가 남겠어요? 모래. 돌은 좀 크니까 모래. 하면 이 금가루만 모아가지고 아주 촘촘하게 모래는 빠져나갈 수 있는 크기, 그리고 금은 빠져나갈 수 없는 이렇게 이렇게 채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이 금을 모아가지고 엄마 아빠들이 좋아하는 목걸이도 만들고 반지도 만드는 것처럼 이런 이 채를 가지고 딱 하면 뭐냐, 키를 가지고 하면 이게 알곡은 안으로 들어가고 쭉정이는 어떻게 됐어요? 밖으로 바, 이게 하면 바람이 부니까 밖으로 나가게 되어지는. 그래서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에 그랬죠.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 자기가 누구예요? 이게서 자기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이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이제 이게 알곡이 이게 이 부분에 모여요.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곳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이, 이게 있거나 아니면 밖으로 떨어지거든요. 이 떨어진 것을 어디에다가? 불에, 불에 사르도록. 왜? 이게는 알맹이가 없으니까, 쌀이 없으니까 소용이 없잖아요. 사용할 수 없잖아요. 밥을 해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버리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 그래서 추수 때 알곡과 쭉쟁이. 자, 자, 세상에서요, 땅의 추수가 있어요. 땅의 추수 때. 자, 땅에서 씨를 심었어요. 뭘 심었다고요? 씨를 심으면 씨가 어떻게 되죠? 자라죠. 자라서 뭘 맺어요? 열, 꽃을 피우죠. 꽃. 그 다음에 열매를 맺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추수를 하죠. 추수. 추수를 해서 열매가 되어지는 것은 곳간에 들이고, 그리고 열매가 되어지지 않은 쭉쟁이는 어디다가 연다고요? 불사르게 되어지는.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추수. 하나님 나라의 추수 때가 두 번 있어요. 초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걸 초림이다 그러거든요. 첫 번째 오셨다. 그럼 재림은 뭘까요? 재림. 마지막으로 오실 때 있어요. 그래서 초림 때는 예수 안, 이제 초림 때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어요. 일 차 심판이 당해가지고 야, 돌이킬 수 있는, 지금 예수 믿지 아니한 사람들도 은혜의 시간표이기 때문에, 은혜의 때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누구를 영접하며, 맞아요. 선지자 대신 이걸 뭐라, 찾아오신 은혜. 누구를 찾아오셨어요? 사람을 찾아오셨죠. 이 찾아오신 은혜를 받아들이기만 하며, 그리고 내 대신 대속의 은혜. 누가 우리 대신 돌아가셨죠? 누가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서. 그럼 맞아요. 예수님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 이 사실을 믿고 또 승리의 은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누구의 머리를 깨뜨렸어요? 사단의 머리를 깨뜨렸었죠. 그래서 이것을 믿고 영접하면 누구 자녀가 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이 사람을 추수 때 알곡을 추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은혜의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기회를 주신 것이 초림이에요. 근데 지금 초림일까요? 재림일까요? 네. 근데 지금 우리 초림은 끝났고 이제 재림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가 되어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하나님이 이 생명책에다가 이름을 다 기록해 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했던 행동들, 말들 다 기록해 놨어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시험했다 그랬죠?
열 번이나 시험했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 믿는 거, 예수님이 시험한 거 다 기록해 놨어요. 생명책에다가. 어, 어, 우리 선우가 가방 메고 있었던 거, 이런 것도 하나님이 다 기록해 놨어요. 예배 시간에 딴짓한 것도 다 기록해 놨어요. 그래서 이 생명책에 기록한 대로 심판받게 되어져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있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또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는데, 야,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 우리가 최고로 주님을 경외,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방법이 뭘까요? 맞아요. 어, 예수님을 믿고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다 끝내놨네. 십자가에서 이 사실을 믿고 영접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최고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상급을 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멸망시킬 것이라고 말씀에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뭐냐? 하나님 나라의 알곡이 있어요. 어느 나라의 알곡요? 하나님 나라의 알곡. 자, 하나님 나라의 알곡을 다른 말로 하면 뭐냐? 참제자. 자, 해봅시다. 하나님 나라의 알곡은 참제자다. 누가 알곡이다고요? 참제자. 참제자가 하나님 나라의 알곡이에요. 그렇죠? 좀 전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이게는 까니까 쌀이 들어있는데 쌀을 가지고 우리 뭐 해 먹죠? 밥 해 먹죠. 근데 어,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딱 했는데 쭉정이는 쌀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러니까 밥을 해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자, 전도사님이 이렇게 밥을 하다 보면 이렇게 골라냈는데도 쌀을 씻다 보면 어, 알곡도 있고 쭉정이가 있거든요. 근데 쭉정이는 물을 그 쌀을 씻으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물에 뜨겠죠. 가벼우니까. 그러니까 그건 밥을 해 먹을 수 없으니까 버리고 안에 물 밑에 가라앉은 그 쌀을 가지고 밥을 해 먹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 눈으로 봤을 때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렇죠? 모양이 똑같았죠. 근데 어, 뭐가 다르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자, 예수님 어디 계시죠? 맞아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알곡이에요. 또 이 생명의 증거로 예수님이 좋고 또 예수님이 좋아하는 전도하고 싶고 다른 친구한테 이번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무슨 날이에요? 그렇죠. 추수감사 초청 힐링 콘서트. 아까 제가 어떤 친구한테 물었어요. 그 친구 안 왔어? 이러니까 아, 엄마 아빠랑 오전에는 같이 있고 콘서트 할 때 같이 올 거예요. 이렇게 생명이 있는 친구, 알곡은 뭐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친구도 같이 우리랑 같이 예배드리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알곡이에요. 또 어떤 사람이 알곡이냐? 참 제자다 그랬죠. 그래서 참 제자는 뭐냐? 참 제자의 기준을 가진 사람. 어떤 기준? 말씀이 있는 사람이 알곡이에요. 자, 여러분들 왜 암송하냐? 여러분들이 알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 제자이기 때문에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그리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찾아오셨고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신, 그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끝내놨구나. 그럼 지금에 있는 나의 문제는 끝난 문제구나. 근데 왜 허락하셨지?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내가 깨닫기를 원하는 게 있구나. 이 속에서 내가 하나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게 있구나. 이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갱신할 부분이 있구나. 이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또 우리가 알곡은 뭐냐? 생명을 알고 누리고 전하는 사람, 또 세계복음하는 사람, 이 사람이 알곡이에요. 알곡. 그럼 여러분들은 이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알곡이죠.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 이 자리에 있는 Remnant들은 다 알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 요한이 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는 것을 준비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물세례, 사람들이 회개하고 대속의 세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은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세례 요한 뒤에 누가 오셨어요? 세례 요한 뒤에 예수님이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령과 불세례로 성령 충만한 그 세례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럼 하나님 나라에 알곡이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뭐가 있죠? 어, 쭉정이가 있겠죠. 자, 그래서 누가 하나님의 나라의 쭉정이냐? 뭐가 없는 사람이 쭉정이일 것 같아요. 기준이 없는 사람, 기준이 없는 사람. 특별히 뭐가 없는 사람? 말씀이 없는 사람. 말씀이 없는 사람이, 자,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아, 이런 사람이 쭉정이구나 하고 딱 말씀을 가질 수 있도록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자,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백오십구 쪽.
어, 팔 장 삼십칠 절 누가 쭉정인지 우리 같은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어, 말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누구를 죽이려고 한다고요? 하준아, 누구를 죽이려고 한다고? 누가? 누가? 맞아요. 거기 있죠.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씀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죠. 자, 사십사 절. 자, 팔 장 사십사 절 같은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그쵸? 마귀에게서 난 사람들은 쭉정이에요. 쭉정이. 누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자, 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어, 누가 쭉정인지 잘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쵸? 여러분들이 혹시 아, 나는 예배 시간에 말씀 듣기 싫어, 나는 예배 드리기 싫어, 이런 친구가 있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알곡인지 내가 쭉정인지. 근데 말씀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아, 말씀을 듣지 아니한 사람은 마귀 자녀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에게 말씀이 없는 자는 쭉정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쭉정이니까 종교 생활해요. 종교인. 종교인이 뭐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한 사람. 그러니까 교회는 왔는데 예수님이 마음속에 없어요. 그러니까 절에 다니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생명이 없어요. 생명이 없이 그냥 교회만 다니는 거야. 성경에 보면 양도 있고 염소도 있대요. 양은 예수님을 믿는 알곡이지만 종교인은 뭐냐? 염소. 자기들은 하나님 말씀이 안 믿어져요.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다 끝내놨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생명과 세계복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돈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사는, 살게 되어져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종교인이에요. 종교인. 자, 그래서 또 말씀이 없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야. 이게 앉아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는데 생명이 없으며 예수님이 마음속에 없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맞아요. 갈 수 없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그러면 하늘에 계신 하나 아버지의 뜻이 뭘까요? 이 기준이에요. 말씀 속에 있고 그리스도를 알고 생명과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사는 사람. 이게 누구의 뜻요?
아버지의 뜻. 어. 자, 옆에 있는 친구한테 우리 축복해 봅시다. 너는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Remnant야. 너는 말씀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사는 참 제자야. 자, 그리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뭐가 없을까요? 그럼 이게서 아들이 누구예요? 누구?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 어디 계시죠? 맞아요. 예수님이 없으면 종교인이에요. 종교인. 교회는 다니는데 말씀이 안 믿어지고 찬양하기 싫고 예배드리기 싫고 기도하기 싫고 이런 것들이 뭘로? 열매로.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 진짜 나는 찬양하는 게 너무 좋아요. 나는 기도하는 게 너무 좋아요. 예배드리는 게 너무 좋아요. 이런 친구들은 알곡이에요. 알곡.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친구들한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우리 축복합시다. 너는 종교인이 아니야. 너는 알곡이야. 하나님이 너에게 많은 알곡들을 주실 거야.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알곡이 아니고 쭉정이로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알곡다운 삶을, 열매 맺는 삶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알곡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그 삶 속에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교회는 다니는데 종교 생활하는 예수님이 마음속에 없는 친구들이 교회, 학, 교회 안에 또 학교 안에 많이 있어요. 하나님 그런 친구들에게 예수님 이야기해줘서 생명 얻도록 돕는 우리 멋진 Remnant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을 통해서 참 제자들이 세워지고 알곡들이 세워지는, 그래서 하나님께 상급받는 멋진 Remnant들과 교사 선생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돕는 천군 천사를 지금 동원하여 주셔서 전도와 제자와 시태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싫어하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또 우리가 잘 때 가라지를 뿌리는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주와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